B급 농산물 인식 개선 캠페인 흐음입니다. 소비 이전 유통 단계에서 버려지는 못생긴 농산물들에 관심을 갖고 흐음 소리내며 한 번 더 고민하자는 의미에서 출발했습니다. 외관에 한 군데씩 흠결이 있는 농산물들을 친근한 모습의 캐릭터로 그려냅니다. 동시에 각각에 어울리는 성격을 부여하고 이야기를 구성합니다. 캠페인이 고민하는 음성과 함께 멀리 멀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하는 참여 이벤트 또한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Variable dingbat 폰트를 활용한 정원 generator Typing Tapping Garden입니다. 타자를 치는 행위와 여러 버튼을 두드리는 행위를 통해 자신만의 특별한 정원을 꾸밀 수 있도록 하는 작업입니다. 수집한 실제 정원의 이미지들을 바탕으로 정원 요소들을 떠올리는 데에서 시작합니다. 기존의 글자 형태에서 조금 단서를 남겨두고 그림을 그립니다. 그린 그림을 다듬어 Glyphs tool에 얹고 변화 축에 맞춰 연속적으로 움직이도록 만듭니다.